안녕하세요. 저희는 하의초 HSC의 폭주의 전사
바다의 전사입니다.
오늘의 실험은 내가 만드는 탄산음료입니다. 실험 준비물은 그냥 컵, 물, 소다, 오렌지 주스 100% 그리고 이 숟가락입니다. 첫 번째로 오렌지 주스를 까서 반을 따릅니다.
그만.
이제 물을 더 넣어 컵에 가득 채워줍니다. 그리고 식소다를 넣어줍니다. 다 잘랐습니다. 이제 식소다를 여기에 넣어줍니다. 아니구나. 이걸 여기에 한 스푼을 덜어 넣어줍니다. 다 했습니다. 이제 붓겠습니다. 이제 <laughs> 섞습니다.
벌써 탄산이 올라오네요.
오, 오, 야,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넘칠 것 같은데요? <laughs> 먹어보세요.
오, 오, 초토.
<laughs> 한번 먹어보세요. <laughs> 제가 한번 먹어보세요. <laughs> 절대 먹지 마세요.